여러분 모두 환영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2026년 형 폭스바겐 콤비 모터홈을 자세하게 리뷰해보겠습니다. 전설적인 이름을 가진 폭스바겐 콤비가 현대적인 기술과 미래적인 디자인을 더해 모터홈으로 다시 태어났는데요. 여행과 일상, 그리고 자유로운 라이프스타일을 동시에 원하는 분들에게 어떤 매력을 보여주는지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이야기해보겠습니다. 2026 폭스바겐 콤비 모터홈은 클래식한 콤비의 감성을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최신 디자인 언어를 적용해 매우 세련된 인상을 줍니다. 전면부는 둥글고 부드러운 라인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LED 헤드램프와 일체형 라이트 바가 미래적인 분위기를 강조합니다. 차체 측면은 깔끔하면서도 실용적인 비율을 갖추고 있고 대형 슬라이딩 도어 덕분에 승하차와 실내 접근이 매우 편리합니다. 루프에는 팝업 루프 또는 고정형 하이 루프 옵션이 제공되어 캠핑이나 장거리 여행 시 실내 공간을 더욱 넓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콤비 특유의 친근함과 모터홈다운 든든함이 잘 어우러진 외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폭스바겐이 얼마나 공간 활용에 신경을 썼는지 바로 느껴집니다. 운전석과 조수석은 회전이 가능해 정차 시에는 거실 공간의 일부로 활용할 수 있고 대시보드는 디지털 계기판과 대형 터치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최신 승용차 못지않은 느낌을 줍니다. 실내 마감은 고급 패브릭과 친환경 소재를 사용해 따뜻하고 아늑한 분위기를 연출하며 장시간 머물러도 부담이 없습니다. 중앙에는 소형 주방이 배치되어 있어 인덕션 쿡탑, 싱크대, 냉장고가 기본으로 제공되고 간단한 요리는 물론 장기 여행에도 충분한 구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좌석과 테이블 구성도 매우 유연합니다. 소파 형태의 시트는 필요에 따라 침대로 변환할 수 있으며 팝업 루프 내부에도 추가 수면 공간이 마련되어 최대 4명까지 편안하게 취침이 가능합니다. 수납 공간 역시 곳곳에 배치되어 있어 캠핑 장비, 여행 가방, 생활용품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조명은 은은한 ambient light가 적용되어 밤에도 편안한 분위기를 만들어주고 환기와 채광을 위한 대형 창문과 루프 윈도우 덕분에 실내가 항상 쾌적하게 유지됩니다. 성능 부분을 살펴보면 2026 폭스바겐 콤비 모터홈은 전기 또는 하이브리드 powertrain 옵션이 제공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전기 모델의 경우 즉각적인 토크와 조용한 주행감이 큰 장점이며 도심과 자연 속 어디에서든 부드러운 주행을 제공합니다. 배터리 용량은 장거리 여행을 고려해 충분히 확보되어 있으며 급속 충전 지원으로 휴게소나 캠핑장에서도 비교적 짧은 시간 안에 충전이 가능합니다. 서스펜션은 모터홈 특성에 맞게 세팅되어 노면의 충격을 잘 흡수하고 고속도로 주행에서도 안정적인 차체 거동을 보여줍니다. 주행 보조 시스템 역시 매우 풍부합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차로 유지 보조, 사각지대 경고 시스템 등이 기본 또는 옵션으로 제공되어 장거리 운전 시 피로를 크게 줄여줍니다.
또한 주차 보조 시스템과 360도 카메라 덕분에 큰 차체에도 불구하고 도심 주차나 좁은 캠핑장에서도 부담 없이 운전할 수 있습니다. 소음과 진동 억제 수준도 상당히 높아 이동 중에도 실내에서 대화를 나누거나 휴식을 취하기에 충분히 조용합니다. 가격에 대해 이야기해보면 2026 폭스바겐 콤비 모터홈은 기본 모델 기준으로 약 6천만 원대에서 시작할 것으로 예상되며 선택하는 powertrain과 실내 옵션, 캠핑 패키지에 따라 가격은 더 올라갈 수 있습니다. 풀 옵션 모델의 경우 8천만 원대까지도 형성될 가능성이 있지만 제공되는 브랜드 가치와 완성도, 그리고 모터홈이라는 특수한 목적을 고려하면 충분히 경쟁력 있는 가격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유지비 측면에서도 전기 모델은 연료비 부담이 적고 폭스바겐의 글로벌 서비스 네트워크를 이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장점이 큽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2026 폭스바겐 콤비 모터홈은 단순한 이동 수단을 넘어 하나의 라이프 스타일을 제안하는 차량입니다. 클래식한 디자인 감성, 실용적이고 아늑한 실내, 안정적인 주행 성능과 최신 기술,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 구성까지 모두 갖춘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행을 사랑하고 자유로운 삶을 꿈꾸는 분들이라면 충분히 매력을 느낄 만한 선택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궁금한 점이나 의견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앞으로도 다양한 차량과 모터홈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